할렐루야. 칠월 십일일 목요일 아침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삼백십삼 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찬송가 오백이십사 장, 통일 찬송가는 삼백십삼 장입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찬양 올려드립니다. <clears throat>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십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씩 나누어서 교독하시고 마지막 이십이 절의 말씀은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방인들이여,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먼 섬, 먼 섬에 전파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을 흩으신 자가 그를 모으시고 목자가 그 양떼에게 행함같이 그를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야곱을 구원하시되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셨으니 그들이 와서 시온의 높은 곳에서 찬송하며 여호와의 복, 곡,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어린 양의 떼와 소의 떼를 얻고 크게 기뻐하리라. 그 심령은 물댄 동산 같겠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 할지어다. 그때 처녀는 춤추며 즐거워하겠고 청년과 노인은 함께 즐거워하리니 내가 그들의 슬픔을 돌려서 즐겁게 하며 그들을 위로하여 그들의 근심으로부터 기쁨을 얻게 할 것임이라. 내가 기름으로 제사장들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며 내 복으로 내 백성을 만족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라마에서 슬퍼하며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 때문에 애곡하는 것이라. 그가 자식이 없어져서 위로받기를 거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추어라. 네 일의 삯을 받을 것인즉 그들이 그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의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라. 너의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에브라임이 스스로 탄식함을 내가 분명히 들었노니 주께서 나를 징벌하심에 멍에에 익숙하지 못한 송아지와 같은 내가 징벌을 받았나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이시니 나를 이끌어 돌이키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돌아오겠나이다. 내가 돌이킨 후에 뉘우쳤고 내가 교훈을 받은 후에 내 볼기를 쳤사오니 이는 어렸을 때의 치욕을 짐으로 부끄럽고 욕됨이니이다 하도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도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처녀 이스라엘아, 너희 이정표를 세우며 너희 푯말을 만들고 큰 길 곧 내가 전에 가던 길을 마음에 두라. 돌아오라, 내 성읍들로 돌아오라. 함께 읽습니다. 반역한 딸아, 네가 어느 때까지 방황하겠느냐? 여호와가 새 일을 세상에 창조하였나니 곧 여자가 남자를 둘러싸리라. 아멘. 우리가 일상의 감사를 생각하고 묵상해 보면 갑작스럽게 주어진 은혜와 뜻밖의 축복에 대한 그 감사가 있고, 계획한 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한 그 감사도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예상했던 것보다 더 넘치도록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하기도 합니다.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으시는 주님의 은혜와 나의 생각과 바람에 대한 일이 성취되도록 인도해 주시는 섭리에 대한 그 감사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느끼는 가장 큰 감사의 마음은 어떠한 것이 있을까요? 바로 잃어버렸던 것에 대한 무너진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됨에 대한 그 감사가 가장 큰 감사인 줄로 믿습니다. 주어져 있었던 것을 잃어버렸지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찾아주시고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회복하여 주심으로 말미암아 원래의 자리로 돌아가는 회복의 그 은혜가 참으로 큰 감사인 것이죠. 일상의 모든 상황 속에서 아주 당연하게 생각하면서 감사를 잊어버리고 살아가지만 때로는 우리가 그것을 크게 한번 잃어버렸을 때의 그 경험을 통해서 아, 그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감사였는지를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습니다. 다시 돌려주심, 회복해 주심에 대한 그 감사는 어떠한 감사의 조건보다도 큰 감사의 제목이며 조건일 수 있습니다. 소중한지 모르고 살아갔다가 감사한 것인 모르고 살아갔다가 항상 당연히 주어진 것이라 생각하고 살아갔다가 뜻밖의 상실 앞에 우리는 주저앉게 되는 그 경험을 하게 됩니다. 뜻하지 않은 상실과 잃어버림 혹은 일상의 행복이 사라지는 것은 우리가 경험하지, 경험하고 싶지 않은 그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상황, 그 모든 연약함들을 뛰어넘고 잃어버린 것을 우리가 찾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도로 찾아주시고 소중하게 여겼던 그 모든 순간들을 다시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다시 한 번의 은혜를 경험하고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릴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그들과 함께할 것이라는 당연한 일상의 감사를 잃어버렸습니다. 자신들이 말씀의 자리에서 이탈하더라도 하나님의 향한, 하나님을 향한 첫사랑의 그 마음을 망각한 채 살아가더라도 하나님이 아닌 다른 세상의 신에게 잠시 곁눈질 하더라도 사랑이라는 하나님의 성품 안에 하나님께서 눈 감아 주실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엄연한 착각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당연한 사랑과 주신 은혜에 대해 망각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떠한 일을 경험하게 됩니까? 강대국의 압제와 그리고 포로의 신분이 되고 맙니다. 그제서야 자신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얼마나 큰 사랑을 받았는지, 사랑받은 자녀였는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돌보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의 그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그제서야 그들은 깨닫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잃어버린 것을 알게 될 때에 그것에 대한 깊은 감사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러한 상태로 계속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회복의 자리로 나올 수 있는 어, 말씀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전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원래의 자리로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이죠. 십일 절 이하 말씀에서 그들보다 강한 자의 손에서 속량하여 주시고 다시금 곡식과 새 포도주 기름과 양떼와 소떼를 얻고 다시 기뻐하실, 기뻐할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전하여 주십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곡식과 양떼, 소떼가 새롭게 얻어지는 것은 아니죠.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어졌던 일상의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일상의 삶 가운데 범사에 감사하지 못한 채 그냥 그렇게 당연한 것으로 누려왔던 것입니다. 하지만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면서 그들이 깨달음은 무엇입니까? 당연하, 당연하였던 것들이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당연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포로 생활 가운데 그들은 뼈아픈 눈물을 흘렸고 또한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하는 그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절망적인 상황 속에 있을 때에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그것을 다시 한번 회복해 주겠다, 회복과 약속의 말씀을 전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 회복에 대한 기쁨을 무엇으로 비유하고 있습니까? 십이 절 중반절 말씀에 그 심령은 물된 동산 같겠고 그리고 다시는 근심이 없으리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심이 없는 상태, 물된 동사처, 물된 동산처럼 부족함이 없는 상태로 다시 복귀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전의 것을 잃어보았기 때문에 그 기쁨이야말로 말로 다 헤아릴 수 없을 만큼의 큰 기쁨으로 그들에게 다가왔을 것입니다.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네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추어라. 네 일에 삯을 받을 것인즉 그들이 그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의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라. 너희의 자녀가 자기들의 지경으로 돌아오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지금 흐르는 울음소리와 네 눈물을 멈추어라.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너의 장래에 소망이 있을 것이며 자기 지경, 자기들의 지경으로 반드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말씀의 선포입니다. 또한 본문에서 라헬의 통곡, 통곡은 바로 이스라엘 어머니의 통곡 소리입니다. 잃어버린 자식이 돌아오기를 간절히 바라는 슬픔과 아픔의 소리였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그 라헬의 울음이 멈추어지고 자기들이 그토록 기다리던 자녀가 다시금 돌아오게 될 것이다라는 하나님의 회복의 메시지의 선포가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를 통해 전해지는 예언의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마음, 자녀에 대한 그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됩니다. 이스라엘 향한 애타는 사랑과 또한 함께 아파하시며 긍휼한 마음을 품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읽을 수 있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안식처를 빼앗, 이스라엘 백성들의 안식처를 빼앗을 수밖에 없을 정도로 그 상처가 중하고 악한 영에 사로잡혀 있던 그 상태였습니다. 가진 것을, 가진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본심이 아니지만 그렇게 해서라도 그들이 감사를 회복하고 믿음을 회복할 수 있다고 하나님께서 여기셨기에 불가피하게 하나님은 심판의 매를 드셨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을 죽이고 파멸하기 위한 심판이 아니라 그들을 살리고 회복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심판의 과정이었다는 것이죠. 본문 이십 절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자식이지만 심판할 수밖에 없었던 하나님의 그 마음이 어떠하다라고 말씀합니까? 창자가 들끓는 것 같이 아프셨다, 마음이 힘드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자녀들을 향해 심판과 징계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내가 내 자녀를 불쌍히 여길 것이다. <coughs> 긍휼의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처녀 이스라엘아, 너의 이정표를 세우며 너의 푯말을 만들고 큰 길, 곧 네가 전에 가던 길을 마음에 두라. 돌아오라. 내 성읍들로 돌아오라. 반역한 딸아, 네가 어느 때까지 방황하겠느냐? 여호와가 새 일을 세상에 창조하였나니 곧 여자가 남자를 둘러싸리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을 처녀로 그리고 딸로 표현하신 이유는 어제 말씀을 나눈 것처럼 다시금 정결하고 순결한 처녀의 모습으로 신랑 되신 하나님을 찾게 될 것이고, 아버지를 사랑하는 딸의 모습으로 아버지를 찾게 될 것이라는 그 말씀이 이 가운데 담겨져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찾는 것이 아니라 기다리고 계시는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찾아 나서야 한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나가야 한다는 이 말씀이 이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회복의 기쁨입니다. 잃어버리지, 잃어버리지 않았다면 느끼지 못했을 기쁨과 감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회복의 기쁨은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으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그 하나님의 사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응함으로 말미암아 상호적인 사랑의 관계로 온전하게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일방적인 사랑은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감사할 줄 모르고 하나님을 찾지 않는 그 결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먼저 사랑해 주셨지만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사랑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 또한 사랑으로 반응하기를 하나님께서 기대하고 계셨다는 것이죠.
이제 오늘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서로 뜨겁게 사랑해야 하는 그러한 관계입니다. 이 균형이, 사랑의 균형이 깨어지게 될 때에 우리는 일상의 기쁨도 감사도 상실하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것만큼 우리들 또한 사랑의 순종으로 보답하는 것이 하나님과 나, 우리의 건강한 관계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하나님과 깊은 사랑의 관계성 가운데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음과 뜻과 정성과 힘을 다하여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에 우리가 또한 믿음으로 반응하며 우리들 또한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이전보다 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사랑의 주님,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기까지 우리의 삶을 기다려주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어떤 것을 사랑하고 소중하게 여기며 살아가기보다 먼저 하나님을 더욱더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여전히 기다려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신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우리 각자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의 삶을 귀하게 살아가되 우리의 입술의 고백 가운데는 이전보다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합니다라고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려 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